성경은요, 이렇게 얘기합니다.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고요.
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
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어. 복음은요, 의롭지 않은 저와 여러분을 의롭다 말해주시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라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. 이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. 어떻게 우리가 그러면 이 의로움 새 사람이 되겠습니까? 방법은요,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도 하루도 주님과 동행한다는 그 고백으로 매일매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.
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.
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. 복음을 분명히 안다면 예수님 마음처럼 넓은 마음이 될 줄 믿습니다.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움을 대할 때 똑같은 고통이라도 다르게 다가올 수 있다는 거죠. 그 작은 마음으로 말미암아 나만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주변을 변화시킬 것입니다.